혹시 콩나물을 단순한 국거리나 나물 반찬 정도로만 생각하셨나요? 사실 콩나물은 사십에서 오십 대 이상의 중년 건강에 꼭 필요한 슈퍼푸드입니다. 콩나물은 저렴하고 흔하지만 그 안에는 근육과 뼈 건강, 혈관 심혈관 질환 예방, 면역력 항산화 갱년기 완화, 다이어트와 혈당 조절까지 다양한 과학적 효능이 숨어 있습니다. 오늘은 중년층이 꼭 알아야 할 콩나물의 숨겨진 효능과 영양, 그리고 건강하게 섭취하는 방법을 세 가지 키워드로 정리해 소개합니다. 일. 근육뼈 건강과 갱년기 증상 완화. 콩나물은 단백질, 이소플라본, 칼슘, 철분, 엽산 등 뼈와 근육 건강에 필수적인 영양소가 풍부합니다. 특히 콩나물 속 이소플라본은 여성 호르몬, 에스트로겐과 유사한 구조로 뼈를 파괴하는 파골세포의 작용을 억제하고 골아세포의 생성을 촉진해 골밀도 향상과 골다공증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중년 이후 근육과 뼈가 약해지기 쉬운데 콩나물의 식물성 단백질은 근육 감소를 막고 근육 두께 증가에도 도움을 줍니다. 실제로 콩나물과 된장을 함께 먹으면 된장 속 제니스테인과 아미노산이 더해져 뼈 건강과 근육 형성에 시너지 효과를 냅니다. 엽산과 철분은 헤모글로빈 생성을 촉진해 혈액순환과 빈혈 예방에 기여하며 중년 여성의 갱년기 증상 완화에도 도움을 줍니다. 햇빛을 받은 초록 콩나물은 천연 여성 호르몬 성분이 더 많아 갱년기 뼈 건강에 특히 좋다는 연구도 있습니다. 이. 혈관 심혈관 건강, 혈압 콜레스테롤 관리. 콩나물은 칼륨, 식이섬유, 이소플라본, 레시틴, 펩타이드 등 혈관 건강에 유익한 성분이 풍부합니다. 칼륨은 나트륨 배출을 촉진해 혈압을 낮추고 심장병, 뇌졸중 등 혈관질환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콩나물 속 펩타이드는 혈압을 낮추는 항고혈압 작용을 하며 식이섬유와 안토시아닌 등 항산화 물질은 콜레스테롤 수치를 개선하고 동맥경화 위험을 낮춥니다. 레시틴은 혈관 내 노폐물 축적을 억제하고 뇌 건강과 기억력 향상, 치매 예방에도 기여합니다. 꾸준히 콩나물을 섭취하면 혈압, 혈당, 콜레스테롤 수치가 안정되고 혈관이 깨끗해져 심혈관 질환 예방에 큰 도움이 됩니다. 실제로 콩나물을 집에서 키워 먹는 분들 중에는 뇌경색, 고혈압, 심근경색 등 혈관질환 관리의 효과를 체감했다는 사례도 많습니다.
삼. 면역력 항산화 다이어트 혈당 조절. 콩나물은 비타민C, 베타카로틴, 폴리페놀, 아스파라긴산 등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 활성산소를 제거하고 면역력을 높여 감염 예방과 노화 방지에 탁월합니다. 비타민C와 루테인은 콩나물 발아 과정에서 합성되어 눈 건강, 피부 미용, 감기 예방에도 효과적입니다. 아스파라긴산은 숙취 해소에 도움을 주며 메티오닌과 사포닌은 간 기능 보호와 피로 회복에 기여합니다. 콩나물은 저칼로리 고단백 고식이섬유 식품으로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켜 다이어트와 체중 관리에 적합하며 혈당 상승을 완만하게 해 당뇨병 예방과 관리에도 유익합니다. 식이섬유는 장운동을 촉진해 변비 예방과 장 건강, 대장암 위험 감소에도 효과적입니다. 특히 콩나물은 아침 식사로 먹으면 신진대사와 면역력 증진, 피로 회복에 도움이 되고 환절기 감기 예방에도 좋습니다. 콩나물, 이렇게 먹어야 건강하다. 머리, 몸통, 뿌리 모두 섭취. 콩나물 머리에는 비타민 비원, 몸통에는 비타민C, 뿌리에는 아스파라긴산이 풍부하니 뿌리를 다듬지 않고 통째로 조리하면 영양을 최대한 섭취할 수 있습니다. 초록 콩나물, 햇빛에 키운 초록 콩나물은 천연 여성 호르몬 성분이 더 많아 갱년기 건강에 좋습니다. 집에서도 간단히 키울 수 있고 아침에 먹으면 피로 회복과 활력 증진에 도움이 됩니다. 된장과 함께 콩나물과 된장을 함께 먹으면 이소플라본과 제니스테인의 시너지로 뼈 건강, 근육 형성, 골밀도 유지에 효과적입니다. 다양한 요리 활용, 콩나물국, 콩나물밥, 무침, 비빔밥, 불고기, 샐러드, 냉채 등 다양한 요리에 활용할 수 있습니다. 콩나물을 삶을 때는 뚜껑을 열고 끓이거나 오 분 내외로 짧게 삶아야 아삭한 식감과 영양을 살릴 수 있습니다. 콩나물 가루, 콩나물을 건조해 가루로 만들어 요리나 나물에 뿌려 먹으면 간편하게 영양을 보충할 수 있습니다. 신선하게 보관, 남은 콩나물은 흐르는 물에 세척 후 밀폐용기에 물을 부어 냉장 보관하면 싱싱함이 오래 유지됩니다. 이틀에 한 번 물만 갈아주면 열흘 이상 신선하게 먹을 수 있습니다. 섭취 시 주의사항. 콩나물은 과도하게 섭취하면 가스를 생성해 복부 팽만이나 소화불량을 유발할 수 있으니 하루 이백에서 삼백 그램 정도가 적당합니다. 콩나물국 등 요리에 나트륨을 과다하게 넣으면 혈압 조절 효과가 떨어질 수 있으니 싱겁게 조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콩나물은 반드시 신선한 것을 사용하고 냄새가 나거나 색이 변한 것은 먹지 않는 것이 안전합니다.
콩나물은 근육뼈 건강, 혈관 심혈관 질환 예방, 면역력 항산화 갱년기 완화, 다이어트와 혈당 조절, 피부 미용, 숙취 해소, 장 건강까지 중년 건강을 한 번에 챙길 수 있는 천연 슈퍼푸드입니다. 오늘부터 콩나물 한 그릇의 힘으로 건강한 중년을 시작해보는 건 어떨까요?